네, 안녕하십니까. 부싼카 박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네?
나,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 스물아홉 살이요.
스물아홉 살.
이동생님
저는 스물두 살입니다.
아, 지금 어디서 오셨죠?
아침 일곱 시에.
네, 제주도에서 오셨죠.
제주에서. 네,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어, 예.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오늘 저한테 구매를 하시러 오신 분은 청각에 조금 이상이 있으셔서 조금 말하는 데 있어서 어눌함이 있을 수 있다고 저한테 미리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참고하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나이가 스물아홉 살이라고 하셨는데 랭글러 차량을 문의를 주셨단 말이죠.
네.
구형이 아니고 제이엘이라고 신형을 또 문의를 주셨습니다.
맞아. 네.
비교적 신형 모델을. 그래서 예산대를 어떻게 잡으십니까?
저 사천에서 오천.
사천에서 오천. 아, 실례지만 왜 랭글러로 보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간지나잖아요.
아, 그치. 패션카로도 많이 이용을 하십니다. 랭글러가 경쟁 모델이 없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유일하게 경쟁 모델 비스무리하게 있는 게 벤츠의 지바겐인데, 이 지바겐 신차가로 따지면 이 지바겐이랑 이 랭글러가 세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지바겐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 네. 보통 패션카로 어, 압도적인 랭글러를 많이 이용을 하시죠. 네. 비슷한 느낌도 좀 들고. 근데 혹시 죄송한데 이게 진짜 진짜 금이에요? 아, 맞아봐도 돼요?
네.
네. 어, 아, 이십사 케이라고.
이십사 케이.
아, 근데 랭글러 차종이 이게 되게 재밌는 차종인 게, 중고차 딜러가 제일 팔기 힘든, 그러니까 차가 안 좋아서가 아니고 차가 너무나도 다양해서 팔기 힘든 차종이 두 개가 있어요. 그 중에 한 개가 랭글러, 다른 한 개는 미니입니다. 왜냐면 종류가 너무 다, 다양합니다. 이 랭글러도 그 안에 뭐 오버랜드, 사하라, 그러니까 뭐 루비콘, four door, two door 아니고 그 안에서도 또 뭐 오버 뭐 이렇게 또 아니잖아요. 뭐 top에 따라서 다르고 그 안에서도 또 뭐가 또 튜닝 돼, inch up 돼 있고 뭐 타이어 돼 있고 하면은 또 금액이 또 달라지고.
아, 맞아요.
그래서 이게 중고차도 같은 차종이 한 개도 없지만 랭글러나 미니 같은 차종은 더더욱 더 사실은 매물이 특이한 차종이다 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혹시 보신 차종 있으실까요?
저 루비콘 모델로 크루징 한 오, 육만?
키로수는 오, 육만.
네, 연, 연식은 안 보고.
그냥 제이엘이면 되네요. 그러면은 루비콘으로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주야, 로그인 좀. 우리 동주 팀장 얼굴 보셨었죠?
네, 맞, 맞습니다.
<laughs> 실제로, 실제로 보니까 조금 더 못생겼고 잘생겼죠.
안녕하십니까.
<laughs> 루비콘 한번 먼저 보여드릴 건데, 랭글러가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 어떤 차종이 좀 좋으세요?
네. 일단 차라리 그거 아예 낮춰가지고 차라리 이거 살 돈으로 금 다 사고 나머지 한 천만 원, 천만 원 준막?
음, 음, 음.
한 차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어. 그러면은 이거 안 보면 안 됩니까? 왜냐면 제 지인 중에 이걸 두 분이 다 썼는데 길게 타야 일 년을 못 하더라고요. 랭글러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런 차량들 특징이 뭐냐면 팔 때 안 팔려요. 개인 거래를 해도 안 팔리고 딜러한테 매물을 팔아달라고 이제 그 매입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잖아요. 금액이 엄청 많이 떨어져요. 시세는 많이 안 떨어지는데 이 시세와 딜러 매입가가 갭이 엄청나게 큽니다. 저는 뜯어서 말리고 싶어요. 솔직히 제 동생이었잖아요.
네.
그럼 진실의 방 바로 떼고 가가지고 책에 아반떼 사라.
<laughs> 이거예요?
저는 이거 팔면 좋아요. 이거 팔면 수수료도 더 받을 수 있고. 근데 고객님을 정말로 위하는 마음이라면 저는 좀 낮은 급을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랭글러를 한번 루비콘 한번 보실래요 일단?
고민 좀 해봐도 될까?
아, 예. 아니면 작전 타임을 한번 가지실래요?
작전.
예. 최초로 일 단계에서 작전 타임을 <laughs> 가져. 일 단계에서 작전 타임 한번 가지고 계시죠.
형님 같으면 못할 것 같아요.
나 같으면 아반떼. 아, 진짜로 거짓 없이 말씀드렸어요. 저도요.
경쟁 차량 중에 근데 한 대가 또 있잖아요.
지박에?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아, 브롱코는 좀 다른 느낌이지.
브롱코.
아, 그건 좀 브롱코는 완전히 on-road로 나온 거라.
아, 그런가요?
만약에 오버랜드를 보셨었으면 제가 브롱코 얘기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그 루비콘을 보셨 보신 분한테 브롱코를 들이댄다? 짱 맞습니다. 작전이 끝났나요?
아, 네, 결정했습니다.
아, 예, 예. 잠시만요. 지금 고객님 표정이 좀 차분해지셨습니다. 아까보다. 예.
딱 한 가지만 여쭤보고 딱 정하려고요.
결정. 네.
이것도 계속 제가 봤던 차량인데 엘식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안 좋게 생각해요.
그럼 투싼으로 결정할게요.
네?
투싼으로.
투싼이요?
예.
투싼이요?
네.
갑자기 투싼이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일단 투싼으로. 예전 투싼은 그러면은 예산대나 연식을 어떻게 보여드리면 될까요?
그냥 추천해 주신 걸로.
그러면은 제가 원래는 천만 원 초중반 뭐 이천만 원 언더로 팔리는 차량을 고객님이 예산대를 사천, 오천 잡고 오셨으니까 그냥 눈탱이 후려서 제가 사천만 원 팔겠습니다.
네.
야이 또 이게! 하면은 한번 국산 차량으로 투싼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동주야! 네. 가자! 촬영에는 다 못 담았지만 상담을 좀 오랫동안 하면서 고객님이 투싼으로 갑자기 전향을 하셨습니다. 투싼을 지금 먼저 보러 가는 건데 투싼 말고 셀토스도 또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투싼을 먼저 보고 올라와서 그다음 셀토스를 보던지 어떻게 하든지 다시 한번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차가 좀 여러 번 바뀌었네요.
원래라면 이제 <laughs> 랭글러의 루비콘 차량을 보러 오셨다가 정리했습니다. 고객님은 이제 마음속에서 떠나보냈고 제가 오늘 고객님 한 사천만 원 제가 아껴드린 겁니다. 자, 요 차량이 이제 투싼입니다. 투싼. 투싼이고 아까 우리가 봤던 차량이에요. 네. 한번 요 이제 설명을 해줄 거거든요. 한번 설명 들어보시죠.
사고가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단 맨 처음에 볼트 체결 부분부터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거는 엔진 누유인데, 제가 비추는데 보시면 요 부분이 프론트 케이스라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을 봤을 때 거뭇하게 오일이 묻어 있으면 일단 그냥 뚜껑 닫고 그냥 가면 됩니다. 근데 지금 보면 건조하게 잘 말라 있거든요. 한국 타이어 좋은 거 껴져 있고요. 앞에 이게 전륜인데도 불구하고 앞 타이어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사용감, 기스나고 깨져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체크를 하는 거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담배 폈던 흔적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보시면 뒷좌석 시트 보시면 사용감이 거의 없죠. 위쪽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뭐 패밀리카로 운영을 하거나 그러면 위쪽이 많이 지저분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거의 없고 사용감이 굉장히 깔끔해요.
이 차량의 아쉬운 점은 딱히는 없어요.
네.
지금까지 뭐 타이어 상태도 괜찮고 상부 누유도 없고 괜찮고 전반적인 클리닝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 상품화가 너무나도 잘 돼 있습니다. 고객님이 보셔도 잘 돼 있죠. 깔끔하죠.
네.
만약에 이 차량으로 점수를 매긴다고 하면 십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주고 싶으세요?
구 점 들을 것 같은데요?
어, 구 점. 일 점은 뭐죠?
교환 들어간 차.
아, 교환 들어가네. 아, 그 교환이 돼가지고 요 차량 말고 또 셀토스도 궁금하다고 아까 하셨었는데 이 차량으로 이 단계를 진행하실까요?
네.
아니면 셀토스 한번 보고 올까요?
그 셀토스를 한번 보고.
네, 결정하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동주야, 셀토스 혹시 볼 수 있는 거 한 개 있는지 한번 봐.
저희 차 있어요.
어, 어.
가솔린.
어, 가시죠. 가시죠. 어, 이게 그 클럽 에디션이라고.
어, 이거 왜 이래? 야, 괜찮습니다.
네, 클럽, 클럽 좋아하세요?
클럽 가보신 적 있으세요?
아, 그럼 맨날 가지.
헬스클럽.
야, 이 또 이게. 자, 지금 두 번째 차량으로 셀토스 차량을 보러 왔습니다. 어, 햇빛이 너무 심하네.
어, 잠시만요.
어, 이거 아니야? 도둑 맞은 거 아니야? 큰일 났습니다. 차가 없습니다. 아.
차 없다고 이게 다른 차도.
<laughs> 고객님 랭글러 보러 오셨었어. 내가 사천만 원 아껴드리면서 허위매물 치겠냐?
어, 여기, 여기 있습니다.
휴, 허위매물 딜러 될 뻔했습니다. 자, 이 차량이 왜 여기 있냐면 네. 성능 검사를 받고 광택을 내려고 대기 중인 차량이에요. 그래서 상품화가 안 됐다는 거를 감안을 하시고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는 저희 투싼이랑 거의 비슷한 스펙의 이거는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을 겁니다. 이거는 어제 제가 성능을 한번 본 거라서 <laughs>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그냥 엔진룸만 열었어도 상품화가 안 됐는데 깔끔합니다. 외판에 흠집이 없어요. 이거는 흠집이 없어서 상품화를 그 판 작업을 안 하고 바로 광택을 매기려고 온 거예요. 지금 보시면 흠집 같은 거나 지저분한 부분들이 전혀 안 보이죠. 어떠세요?
클럽 에디션이 없네.
<laughs> 클럽 에디션 없죠. 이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것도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와이즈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까지. 아까 거보다 옵션이 훨씬 더 좋아요. 근데 금액이 거의 비슷합니다. 이게 조금 더 비싸요. 근데 다만 아까 투싼보다는 확실히 좁죠.
자, 결정의 시간이 왔습니다. 결정의 시간이. 맨 처음에 보고 오신 차량은 랭글러의 루비콘 차량을 보고 오셨는데 깔끔하게 포기를 하셨어요. 사실 오늘 루비콘 아니면 제가 차량을 안 팔려고 했었어요. 왜냐면 충동구매이실까봐, 차 팔려고 하는 차팔이처럼 보일까봐. 그래서 안 팔려고 했는데 저는 차팔입니다. <laughs> 팔아야겠어요. 그래서 All New 투싼을 첫 번째로 보여드렸고 두 번째로는 조금 더 스펙이 고사양인 셀토스를 보셨어요.
네.
두 개 차량 다 마음에는 드십니까?
네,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근데 우리가 차를 두 대를 살 수는 없잖아요. 두 차량 다 안 사실 수는 있는데 두 개 다 사실 수는 없으니까 두 개 다 안 사시겠어요? 아니면 두 대 중에 한 대를 선택을 하시겠어요?
두 개 중 하나를 선택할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한 대는 본인 사시면 되겠네요. 그만한 능력이 없어요. <laughs> 이제 결정의 시간인데 셀토스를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첫 번째 차량인 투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
아, 셀토스로 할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긴장감이 제로였습니다. 셀토스로.
지금 아무 생각 없는 것도 있고, 그 태울 사람도 없고.
네네네.
어차피 저 혼자 타고 다니니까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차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차량으로 타고 단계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가시죠. 가보자 가보자 포장도로로 가보자. 그러면은 나는 아스팔트 사나이.
예, 원래 근데 좀 높은 등급 차량 보고 오셨잖아요. 이렇게 좀 그레이드가 조금 낮은 차량으로 가시는 분들 많으신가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한 열 분 중에 한 두 분 정도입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그렇게 결정하신 것 같은데, 왜냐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업그레이드는 쉬워도 다운그레이드가 진짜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고객님이 아주 대단하다고 느끼는 이유가 뭐냐면 욕심을 버릴 줄 아세요. 아, 그게 또 잘 제 조언을 들어주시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좀 대단하고 느껴지십니다. 하지만 설득시킨 나도 대단하다는 거. 아, 근데 몸이 좋으시네요. 만져봐도 돼요?
네.
네, 이렇게. 죄송합니다. 가슴을 이렇게. 어, 예. 어, 예. 오. 오, 아, 진짜로 몸이 좋으시네. 아, 진짜 좋으시네. 저도 한번. 아, 아, 실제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잘생겼죠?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생각한 것보다 머리가 많이 작으세요.
아, 이쪽 오십시오. 이쪽 오십시오. 아, 이쪽 오십시오. 혹시 여자친구 있으십니까? 네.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여자친구 있으세요?
어?
네.
차 안에 라이트를.
동주야, 네 여자친구 있나? 같이 하자. <laughs>
네, 머리, 머리 조심하시고 저 따라오세요. 깔끔하죠? 그리고 요 미션 쪽 깔끔하죠? 뭐 이제 터진 것도 없고 패드도 절반 이상 남아 있어요. 요게 오일팬이거든요. 누유가 있으면 촉촉하게 젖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건조한 상태죠. 이게 실내 주차만 했어요. 지하 주차장에만.
네.
밖에 외부에 주차를 안 해놨습니다.
이걸 어떻게 알아?
실제로 저희 지인이 타던 차다 보니까 그렇게 운행을 했었고, 제가 판매를 했다가 다시 어, 너 차 팔 거야?
네.
팔아줄게. 갖다 놔. 이렇게 해서 지금 고객님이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쇼바라든지 요거 쇼바 스프링이라든지
터진 거 없어요?
아마 한 십오 초 보시고 깔끔하네 하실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거 언더 코팅도 돼 있네.
할 말이 없네. 슈퍼레키시도 나 있죠.
어?
아, 아, 그냥 하지 마라. 아, 진짜 진짜 하지 마라.
<laughs> 배터리 예전에 교환했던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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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 코드 없고요. 과거 코드만 있는 건데 이거 제가 삭제해 드릴게요. 자, 지금 이 단계까지 정비 점검을 마쳤고요. 이제 마지막 삼 단계만 앞에 두고 있는데 이 단계까지 본 차량의 점수를 매긴다고 하면 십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됩니까?
네. 아, 이 차? 이 차도 구 점 드릴 것 같습니다.
네, 자. 아, 그대로 구 점. 아, 일 점은 뭡니까?
랭글러를 사가지고.
<laughs> 아, 그건 제가 어쩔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어때요? 옆에서 같이 보니까.
어, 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좋은, 좋은 것 같아요. 본인이 사실래요?
저 그만한 능력.
<laughs> 그러면은 아, 이 차량으로 삼 단계를 진행하실지 제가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네, 진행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전에 중고차 구매를 해보셨었나요?
네, 해봤습니다.
어, 이전에 중고차 구매를 하고 이번에 부싼카에서 처음으로 하셨는데 어떤 게 더 좋으셨습니까?
네.
유튜브 보고 믿음이 가가지고 여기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아, 만족스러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십 점 만점에 서비스는 몇 점 정도 됩니까?
십 점이요.
아, 서비스 십 점이에요.
네. <laughs>
제주도 혹시 제주시에 계십니까? 서귀포시에 있어요?
제주시요.
왜냐면 제가 엊그저께 제주도로 갔다 왔어요.
네.
삼양해수욕장? 어, 네.
어, 맞아, 거기.
그쪽이, 그쪽이에요.
네.
그쪽에 계세요?
네.
네. 아, 그쪽에 있어요?
<laughs> 네, 맞아.
아, 그럼 그냥 만났을 수도 있겠네. 나 그때 얘 늦게 와가지고 혼자서 네 시간 동안.
저희 가게에서 밥이라도 한번.
아, 예, 예, 예.
<laughs> 네?
공, 공짜입니까? 예? 정상인 알겠습니다. 가시죠.